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남부지방법원 2023 타경 5448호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 410번지 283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4층의 화이트빌 2층 제201호 전용면적 16.77평 대지권 9.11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4,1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7월 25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1억 5,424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 화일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소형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및 다가구 주택, 노변상가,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이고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서측 및 남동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마을버스 정류장과 근거리에 지하철 5호선 까치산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2년 10월 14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화이트빌 2층 제201호이며 외벽은 인조석 및 드라이비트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며 창호는 칼라샤시, 창호 마감 등의 방 3개, 주방, 욕실 겸 화장실 2개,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환경사지대의 자체 지반이 평탄한 정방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의 화이트빌 2층 제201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